안녕하세요. 제임스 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 위베스트 마켓 브리핑입니다. 그 오늘은 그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뭐 늘 그랬듯이 현재 market state, 그리고 두 번째는 웨이브 코인에 대한 내용이에요. 웨이브 코인 투자자라면, 혹시 투자를 고민하고 있는 분이라고 하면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중요한 사항이 있어서 이번 시간에 좀 같이 언급하려고 합니다. 예, 첫 번째로 그 현재 market state를 좀 알아보면, 항상 제가 이 자랑스러워하는 오빗 엔진의 현재 market state 진자, 진단은 bull state예요. 뭐 주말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뭐 비트코인 가격이 그렇게 재미가 없는데 그 올빗에서는 여전히 bull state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보기에는 현재 시점의 시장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켓 드라이버를 보면 예, 가격은 조금 예, 상승하다가 주춤하고, 그리고 어, 기관들, 예, 보시는 기관들은 예, 적극적으로 매입하지 않고 약간 좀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 금액도 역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좀 생각할 때 의미 있게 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예, 비티씨의 그 활성 계좌 수가 계속해서 줄고 있다라는 거. 최근에 가격이 좀 살짝 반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활성 계좌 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뭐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이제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뭐 단기간 가격 변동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계속 장기 보유할 생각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장기 홀드를 많이 한다는 얘기는 현재보다는 미래에 더 가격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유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숫자가 계속 줄어드는 걸 보면 어, 비트코인 장기, 그러니까 중단기 전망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괜찮게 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중요 거시 지표들을 좀 보면, 예, 다른 거는 다 생략을 하고, 예, 십 년물하고 이 년물 장단기 금리 차인데, 예, 드디어 장단기 금리 차가 영을 찍었네요. 예, 보통 이 장단기 금리 차가 이런 정도로 영이 되는 수준으로까지 하락을 하게 되면 이거는 강력한 recession, 즉 불경기의 신호라고 여겨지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금융시장의 참여자들이 음, 경제 상황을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과거의 데이터를 봐서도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금융시장이 이제 혼란에 빠지고 자산 가격이 다시 한번 조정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뭐 여러분이 경제 뉴스라든가 많이 우크라이나 전쟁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들은 얘기들하고 일맥상통하는 얘기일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데이터로 수치로 좀 더 확실하게 나타나는 것뿐이지. 그래서 이런 전통 금융시장의 흐름이 크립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좀 장기적인 시각보다는 단기적인 시, 그 시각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나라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 마켓 베타를 좀 한번 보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업비트하고 바이낸스 두 개의 베타인데 계속해서 견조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베타는 시장 전체 수익률의 이제 평균값을 나타낸 건데, 베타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금융, 그 크립토에 투자를 했을 때 이익을 볼 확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한 지지난주부터 계속 베타가 상승을 하고 지난주에도 뭐 살짝 꺾이기는 했지만 급격하게 하락을 하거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아서 크립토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괜찮다. 뭐 아까 올빗도 현재 bull state라고 진단을 했듯이 베타에서도 같이 똑같은 결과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전통금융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유지가 될지 지속이 될지가 좀 의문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좀 염두에 두고 시장 흐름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상으로 그 market state에 대한 내용은 마치도록 하고 오늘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웨이브. 예. 제가 좀 위험한 머니게임이라고 좀 내용을 붙였는데, 예, 웨이브의 가격이 왜 움직였는지, 그리고 현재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여러분도 한번 파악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지금 제가 왜 위험한 머니게임이라고 제목을 붙였는지 쉽게 이해를 하실 거예요. 자, 먼저 웨이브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그 웨이브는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죠. 그리고 주력으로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유에스디엔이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대출 플랫폼인 이제 뷰레스 닷 파이낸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웨이브가 뭐 거의 이 점 오 배 상승할 정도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원인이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웨이브 재단에서 비레스 파이낸스에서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를 빌리고 이 빌린 돈으로 거래소에서 웨이브를 매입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웨이브는 현재까지 발행한 총량이 이제 백 밀리언 코인을 발행을 했는데 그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staking으로 묶여 있어요. 즉 유동화시킬 수 없이 잠겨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실제 시장에서 돌아다닐 수 있는 코인의 양은 이제 십오 밀리언 정도가 되는데 그 십오 밀리언은 유동화가 가능한 코인의 총량이지 실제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그러니까 혹은 거래될 수 있는 웨이브 코인의 양은 십오 밀리언의 뭐 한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뭐 대충 생각해 보면 한 파이브 밀리언, 한 오백만 개 정도의 웨이브가 실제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뭐 어느 정도의 자금력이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파이브 밀리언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매입을 했을 때 가격 상승은 매우 쉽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웨이브는 자기가 비레스라고 하는 lending 플랫폼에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를 빌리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바이낸스에서 매입을 하면서 계속 가격이 상승한, 네, 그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이렇게 되죠. 자, 웨이브 재단에서 먼저 이 브레스에서 웨이브를 예치를 하고 그리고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빌립니다. 물론 이제 웨이브에서 이 유에스디티를 빌리는 게 웨이브를 담보자산으로 예치를 하고 그걸 유에스디엔으로 만들고 그 만들어진 stable 유에스디엔 코인으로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를 빌리는 이런 메커니즘으로 가는데 이거는 좀 설명드리기가 복잡하니까 그냥 단순하게 웨이브라고 통칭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웨이브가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웨이브를 코인을 여기에 맡기고 거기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유에스디티를 빌리죠. 그럼 웨이브 재단에서 당연히 유에스디티에 대한 여력이 생기죠. 그럼 이 유에스디티를 바이낸스에서 어, 옮겨놓고 여기에서 웨이브를 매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웨이브에서는, 이 재단에서는 대량의 금액으로 계속해서 웨이브를 매수를 하게 되니까 당연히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는 웨이브의 가격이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웨이브에서는 내가 빌릴 시점의 웨이브 가격이 예를 들어 이십 달러였는데 내가 대규모 매입을 하면서 삼십 달러가 됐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예전에는 내가 일 웨이브로 뭐 예를 들어서 아, 백 웨이브로 예를 들어서 일 유에스디티를 빌릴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이게 가격이 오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똑같은 백 웨이브로 백오십 유에스디티를 빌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전보다 더 많은 금액을 수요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웨이브에서는 다시 그 빌린 유에스디티를 가지고 바이낸스에서 웨이브를 매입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웨이브 재단에서는 자기가 산, 즉 거래소로부터 매입한 웨이브를 다른 데 쓰지 않고 돈을 빌리기 위해 그 비레스에 계속 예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시장의 유동량, 뭐 예를 들어 파이브 밀리언이었다고 하면 그 파이브 밀리언이 점점 줄겠죠. 포 밀리언이 될 수도 있고 쓰리 밀리언이 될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웨이브 재단에서 계속해서 웨이브를 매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웨이브의 유동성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 얘기는 내가 가격을 더 올리거나 아니면은 약간의 거래량만으로도 가격이 상승할 확률이 점점점 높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높아지면 웨이브 재단에서는 더욱더 많은 유에스디엔을 매입할 수가 있고, 아, 유에스디티를 매입할 수가 있고, 아, 빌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빌린 유에스디티로 바이낸스에서 점점 물량이 줄어들고 있는 웨이브를 사게 되니까 어느 시점부터는 웨이브의 가격 상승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이월 말부터 지금까지 봤던 현상이에요. 이런 이유로 웨이브에서는 계속해서, 어, 매입함으로써 가격을 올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여러분이 생각하실 게, 그렇다라고 하면 이 비레스 파이낸스에 있는 여기에 있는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를 활용을 해서 웨이브를 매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계속 공급이 돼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유에스디티하고 유에스디씨는 웨이브 파운데이션에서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유동성 공급자, 우리가 얘기하는 liquidity provider를 계속 끌어들여야 되니까. 그래서 이 비레스 파이낸스에서는 굉장히 높은 연 이자를 제시를 합니다. 그 보통 우리가 뭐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빌릴 때 뭐 한 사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정도의 이, 이자를 준다라고 하면 이 비레스 파이낸스에서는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의 이자를 줘요. 그러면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를 가진 사람들은 당연히 에이브 같은 lending 플랫, 그 lending 플랫폼에 자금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레스 파이낸스에다 자금을 제공을 하겠죠. 그러면 높아진 이율만큼 더욱더 많은 유에스디티하고 유에스디씨가 들어오고, 그런 비레스 파이낸스의 자금 여력이 점점 커지니까 더 많은 돈을 웨이브 재단이 빌릴 수가 있게 되고, 그래서 이것이 일종의 선순환을 일으켜서 계속 굴러갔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비레스 파이낸스의 그 이자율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갔냐면 예, 지금 보시는 건데 유에스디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유동성 공급을 했을 때 백오 점 사칠 퍼센트의 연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유에스디씨도 마찬가지로 백오 점 사팔의 연 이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대출 플랫폼에서는 도저히 나올 수가 없는 수치예요. 뭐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지금 이 비레스에다가 백 유에스디티를 예치를 하면 일 년 뒤에 백 점 오 달러를 포함해서 이백오 유에스디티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굉장히 놀라운 수치죠. 예, 아주 엄청난 이자율이고 <clears throat> 내가 유에스디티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아주 혹할 만한 얘기예요. 자, 그리고 여기를 딱 보시면은 반대로 유에스디티를 빌려가는 쪽에서는 이자를 연 팔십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백 달러를 빌렸다라고 하면은 팔십 달러를 연 이자로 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지금 웨이브가 왜 가격이 올랐는지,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웨이브 재단이 비레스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을 하고 그 조달된 자금으로 바이낸스에서 웨이브를 매입을 하고, 그리고 그 웨이브 매입을 하면서 가격이 상승하니까, 왜냐면 시장의 공급이 줄어서 웨이브의 가격이 올라가면 담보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니까 그만큼 더 많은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를 빌릴 수 있게 되고, 또 더 많은 돈으로 웨이브를 매입을 하니까 당연히 웨이브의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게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거의 목전에 다다른 것 같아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웨이브 재단 입장에서는 이 웨이브 가격이 폭락하는 순간 웨이브가 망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보통 우리가 lending 프로토콜에는 그 청산화 메커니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liquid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예를 들어 내가 돈을 빌려주는 사람 입장이면 그 돈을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담보 가치가 일정 비율 이하로 하락이 되면 갖고 있는 담보를 전부 다 처분하고 원래 자기가 맡겼던 자산을 되찾아오는 이런 프로세스를 우리가 청산화, liquidation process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만약에 웨이브의 가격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시장 가격보다 이제 폭락을 했다라고 하면 그만큼 위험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그게 일정 threshold를 지나게 되면, 일정 수준을 지나게 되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liquidation process가 시작이 돼요. Liquidation process가 시작이 되면 현재 이 비레스 파이낸스에서 갖고 있는 모든 웨이브를 뭐 바이낸스라든가 아니면 뭐 업비트 뭐 이런 거래소에서 청산을 하게 됩니다. 즉 시장에 갑자기 웨이브 물량이 확 늘어난다는 거죠. 근데 웨이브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생태계가 거의 없어요. 거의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비레스 파이낸스 말고는 현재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이 웨이브라고 하는 코인을 살려고 하지가 않는 거죠. 그동안은 높은 이자를 주니까 그거에 혹해서 웨이브를 사용할 수 있는 그 비레스 파이낸스에 자기가 자금을 예치를 했는데, 이제 만약 비레스 파이낸스에서 담보가치가 하락하고 그리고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청산 과정이 들어갔다라고 하면 시장에 그 많은 물량이 쏟아지는데 누가 그거를 받아주겠습니까? 당연히 받아줄 사람이 없게 되죠. 그러면 가격이 더 떨어지고 이거는 liquidation process를 더 가속화해서 웨이브의 가격이 더 폭락하게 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발생이 돼요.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이 웨이브의 머니 게임이 오래가지 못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단 첫 번째는 지금 이 데이터를 보시면 돼요. 자, 보시면은 current utilization 백 퍼센트 써 있는데 이게 뭐냐면 현재 자기들이 비레스 파이낸스에 갖고 있는 유에스디티가 있는데 그 유에스디티가 백 퍼센트 다 대출이 돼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즉 더 이상 돈을 빌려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자, 파운데이션 입장에서는 웨이브 가격을 지탱하기 위해서 아니면 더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매입 자금이 필요한데 그 매입 자금을 비레스 파이낸스에서 조달을 했죠. 근데 비레스 파이낸스에 이제 더 이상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가격 부양을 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혹시 시장에 충격이 와서 가격이 폭락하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liquidation process가 시작이 되면서 웨이브가 폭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웨이브 재단에서는 두가, 아, 반드시 지금 해야 되는 게 외부로부터 자금을 유치를 해야 됩니다. 즉 유에스디티나 아니 유에스디씨를 갖고 있는 유동성 공급자를 확보를 해서 이 사람들이 비레스 파이낸스의 유동성 공급, 즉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를 공급을 하면 그 공급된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를 통해서 다시 웨이브를 사들이면서 가격을 부양할 수 있는, 예, 이런 구도로 가야 되는데, 음, 지금 현재 뭐 해외 쪽에 보면 웨이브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우려의 눈길을 보여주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내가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에 자금을 예치하면 연 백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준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미친 듯이 몰려들어야 되는데, 데이터를 보시면 오히려 유동량, 즉 공급량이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얼핏 봤을 때는 그 육백 밀리언 정도의 자금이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확인을 해봤더니 오백사십 밀리언으로 줄어 있더라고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백 퍼센트 이자를 준다라고 하는데 사람이 돈을 싸들고 와서 예치를 해야지 오히려 예금이 줄고 있다라는 거. 이 얘기는 좀 생각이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웨이브가 어떻게 머니게임을 하는지 알고 있는 사람들은 위험을 느끼고 돈을 빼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돈을 빼기 시작을 하면 더 이상 유동성 공급, 오히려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웨이브를 갖다 팔아야 되는 네, 그런 순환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웨이브가 이런 메커니즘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을 좀 정확히 인식을 하고, 내가 이런 상황에서 뭐 웨이브의 미래 아니면은 뭐 비전을 믿고 투자를 하실 것인지, 아니면은 아, 나는 내가 생각했던 건 다르다 라고 해서 발을 빼실 것인지 결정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제가 뭐 웨이브를 그렇게 비난하거나 이런 입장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웨이브가 보여준 이런 흐름이 사실 DeFi 프로젝트에서는 굉장히 흔한 프로세스예요. 거의 모든 프로젝트들, 성공적인 프로젝트들이 이런 비슷한 흐름을 보였죠. 그래서 이 프로세스 자체가 나쁘다거나 아니면은 뭐 사기성이 짙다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보통은 이런 프로세스를 하면서 생태계를 같이 육성시키는 방안을 모색을 하면서 사용자층을 늘리면서 점점 서비스를 확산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웨이브는 그런 쪽보다는 이제 머니게임에 너무 치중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단기간에 너무 금액이 많이 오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웨이브에 관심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인지를 하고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상으로 예, 위베스트 마켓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